오늘 사회문화 10강입니다. 자, 요 지문은 소송에 관한 지문인데요. 1문단부터 보겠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민사소송법에는 소송 절차가 공정하고 신속적이고 경제적으로 빨리빨리 진행되도록 노력해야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재판이 공정해야 되는 것은 당연하지만 여기에다가 플러스 공정함만 추구하다 보면 재판의 진행이 너무 느리게 돼서 재판을 통해서 달성하고자 한 소송 목적을 충분히 달성할 수 없는 한계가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를 보완하고자 재판이 신속하고 경제적으로 진행되는 것도 고려해야 합니다. 자, 먼저 첫 번째 경우입니다. 소송 당사자 중 두 명의 당사자가 있잖아요. 한쪽이 출석하지 않았을 때 신속한 재판 진행을 위해서 그 출석하지 않은 사람이 제출한 소장, 답변서, 준비 서면 등을 진술 내용으로 갈음한다고 돼 있습니다. 갈음이라는 건 바꾸어서 대신한다고 돼 있어요. 소송 당사자가 변론 기일까지 출석하지 않고 진술을 대체할 서류도 제출하지 않은 이 두 번째 경우에는 아예 변론할 의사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간주하고 재판을 독자적으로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시효라는 제도를 두는데요. 여러분들 공소시효라는 말 형사재판에서 들어봤죠? limit되는 기간을 둔다는 뜻입니다. 소송 사건에 대해서 소를 제시할 수 있는 제소기간을 따로 정해두고 있습니다. 시효는 일정한 사실 상태가 너무 오래 지속된 경우에 그 상태가 진실된 권리관계와 합치하느냐 이걸 묻지 않고요. 그냥 이 처음 사실 상태를 그대로를 존중해서 그 권리관계로 인정합니다. 사건 발생 이후에 해당 제소기간이 지나게 되면 옳다 그르다 판단을 하지 않고요. 누구도 해당 사건에 대해서 더 이상 그 이후의 사건에 대해서 소를 제시할 수 없게 합니다. 다 경제성을 위해서 그런 거죠. 언제나 이 사건에 매달려 있을 수만은 없기 때문에 그 인력들이나 시간 같은 경우를 다른 곳으로 배분하고 요 케이스에 관련돼서는 다시는 소를 제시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자, 이는 분쟁이 발생한 이후에 소송을 제기할 수 있는 기간에 만약에 제한을 두지 않으면 효율성도 떨어지고 당사자들의 권리관계가 장기간 불안정해지는 문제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런 규정들은 사실상 소송 실무상의 진행 속도와 권리 안정 문제를 실체적 진실, 옳고 그르다는 실체적 진실보다 더 중요하게 생각한 그런 대처입니다. 조선시대에도 이런 비슷한 제도가 있었습니다. 취송기한, 정소기한이라는 게 있었는데요. 취송기한은 소를 제기한 이후에 당사자가 출석하지 않아요. 그러면 일정 기간 동안 출석하지 않은 당사자는 패소시키고요. 성실하게 출석한 그 당사자에게 옳고 그름을 아예 따지지 않습니다. 출석만 했으면 승소하게 해주는 제도고요. 친착결절법이라는 다른 이름으로 불렸는데요.
자, 이는 소송 과정에서 의도적으로 소송을 지연시키는 폐단을 방지하기 위해서 마련됐습니다. 경제성을 위해서 마련한 거죠. 조선의 건국 초기에서는 송정으로부터 소송 당사자의 거주지, 사는 곳까지 거리에 따라서 취송기한을 각각 다르게 정하고요. 그 이후에 소송 당사자가 송정에 출석해서 서명하는 것까지 규정했습니다. 소송의 양 당사자 중에 누구라도 출석했을 때는 성명을 직접 썼는데요. 요거를 친착이라고 했고요. 판결하는 걸 결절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친착 결절법이 된 거죠. 친착 결절법은 여러 차례 변화를 거친 다음에 속대전, 형전, 청리조에 나와 있습니다. 소송이 개시되어서 50일이 되도록 아무 이유 없이 만 30일이 넘게 불출석하면 송정에 나와서 서명한 사람에게 승소 판정을 내리겠습니다. 이 50일의 기간은 관청이 개장한 날만 헤아리지 개장하지 않은 날은 포함하지 않았습니다. 이때 계속 출석한 자의 출석 일수는 고려하지 않는다라는 중요한 조건이 붙어 있네요. 이런 조건은 시험에 나오겠죠? 정소기한에서 정소가 무엇이냐면 소를 제기하기 위한 소장을 관청에 제출한다는 의미고요. 정소기한은 사적인 권리를 침해당하였을 때 소장을 제출할 수 있는 법정 기한을 얘기합니다. 경국대전, 호전, 전택조에서 이 규정을 확인하는데요. 소송대장 중 분쟁이 가장 빈번했던 재산인 토지, 주택, 노비에 관한 소송. 옛날에 노비는 재산으로 포함됐죠. 분쟁 시기부터 5년 이내에만 소를 제기해야 되고 5년을 만약에 넘긴다. 그러면 사건 심리도 안 되고요. 소장 접수도 아예 안 됩니다. 소장을 제출하고 접수했더라도 5년 동안 소송에 아예 임하지 않았을 때는요. 기각합니다. 판단하지 않아요. 근데 예외가 있었습니다. 자, 예외가 있으면 이게 문제에 반드시 나오겠죠. 주택이나 토지를 도매당한 경우, 도매라는 건 몰래 사고 팔았다는 겁니다. 판결이 나지 않은 경우, 재산을 누가 독식한 경우, 소작인이 지주에게 토지를 안 주는 경우, 임차인이 집주인에게 집을 안 주는 경우, 이런 경우들은 예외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5년 동안의 정소기간에 구속되지 않고 그 이후에도 소를 제기할 수 있게 했습니다. 즉 이런 거는요. 실체적 진실을 따지는 게 속도와 효율보다 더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자, 근데 이것도 문제가 발생했어요. 왜냐하면 이제 무한정 정수기간을 인정하면 너무 지체되거나 인력이 너무 몰리는 지속적인 문제가 있어서 1518년에 중종은 도매, 상속재산의 침해를 제외한 사안, 뭐 판결이 안 났다던가 소작인이라던가 임차인과 관련된 이런 사항들 중에서는 30년 기한이 넘은 것은 심리를 안 합니다. 그 말은 뭐야? 도매랑 상속은 평생 지속적으로 소장 제시할 수 있었다는 뜻이겠죠? 요거 이외의 거니까요.
다음, 소송 과정의 신속성과 효율성이 중요하게 했지만 정지되는 경우도 있었습니다. 4문단을 읽어보면요. 우리 조선은 농사를 중시하는 국가였기 때문에 농번기에는 소송 업무를 아예 중단했습니다. 그걸 무정이라고 하고요. 다시 농한기, 한가해지는 시기에는 소송 업무를 속개시켰는데 그게 바로 무개였습니다. 시대적 상황을 반영한 것이었죠. 근데 요거를 악용해서 소송을 지체하는 경우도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 5문단, 조선시대도 오늘날과 마찬가지로 신속성, 경제성을 따지려고 했어요. 하지만 이런 것들은 제때 규정을 따르지 못한 권리자에게는 가혹한 것이 되기도 했습니다. 그치, 너무너무 억울했는데 어쩔 수 없이 시간이 지난 경우 같은 거 얘기하죠. 그래서 오늘날에도 이와 같이 공정성이냐 신속 효율성이냐 둘 사이에서 논쟁거리가 생길 것이다 라고 한계까지 이야기해줬네요. 1문단 내용 일치 문제죠. 답을 찾을 수 있는 질문이 아닌 것은 했습니다. 나머지는 해당 문단에서 해결할 수 있는데 항소에 관한 이야기 다시 2단계로 넘어가는 굴복하지 않고 다음을 제시하는 단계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2문단 기역을 사례와 관련지어서 이해한 내용으로 적절한 것 했어요. 기역이 바로 무엇이냐? 여기 나오는 요 내용이죠. 자, 적절한 것은 했습니다. 자, 먼저 첫 번째는 개정하지 않는 날을 포함해가 틀렸죠. 그 다음 두 번째, 자, 관청이 개정하지 않는 날을 뺀 50일 동안 을이 출석해 서명한 일수가 만 30일이 되고 갑이 불출석한 일수가 30일을 넘어야 을이 승소한다고 했는데 아까 뭐라고 했습니까? 을은 출석만 했으면 됐다고 했지 고려 안 한다고 했죠. 자, 그 다음 3문단입니다. 자, 여기 2번, 3번 충돌하네요. 을은 21일만 출석했네요. 근데 지문에서 뭐라 했어요? 출석한 사람은 고려 안 한다 그랬죠? 답은 3번입니다. 3번 문제 볼게요. 정소기한은 무엇이냐? 정소기한의 적용을 받아서 소장을 제출할 수 있는 기간을 넘기더라도 사건 심리는 받았다. 3문단에서 이렇게 말했어요. 사건 심리도 받지 않고 소장 접수도 안 받았습니다. 그 다음 그래서 5번이고요. 그 다음 4문단 요거 보기 읽어보시면 피고 B씨가 원고 A씨의 땅을 도매했어요. 도매. 그래서 요 도매에 관한 설명을 본문에서 찾으면 된다라고 했고요. 그거에 관한 답은 3번입니다. 상속받아야 될 조상의 토지를 도매당했어요. 도매는 아까 얘기했죠? 기한에 제한이 없습니다. 그래서 시간이 얼마나 지나든지 간에 소장을 접수받아요. 30년이 지나도 상관없습니다. 자, 그 다음 5문단입니다. 농사 처리되어서 소송을 정지했어요. 농번기엔 정지한다 했죠. 근데 농사가 끝나고 나서도 그 송정에 나오지 않아서 3, 4년 동안 지체됩니다. 그런 경우에는 원고와 피고가 함께 봉한 소송문서를 재판관이 열어볼 수가 없어요. 그래서 끝낼 수도 없고 어쩌나라는 술책에 빠지게 됩니다. 그래서 1553년 지금 이후로는 소송을 정지한 사람이 소송 업무가 개시된 이후에 아예 불출석하면 거리를 고려해서 날짜 제외하고 나오지 않은 예에 따라서 실제로 나온 사람에게 판결만 한다는 뜻입니다. 너무 오래 끄는 폐단이 생기니까 요거를 극복하겠다는 뜻이죠. 자, 그럼 요것과 관련된 건 무엇이냐면 공정성을 제고하는 게 아니고 요런 경우에는 신속과 경제성을 따지는 걸 이야기합니다. 자, 그 다음입니다. 6번 문제예요. 6번 의미 문제죠. A라는 A의 단어를 찾아볼게요. A 단어 어디 있냐면 매달리느라입니다. 자, 소송에 매달리느라 마음을 쓰고 있다. 시간과 마음을 쓰고 있다. 이런 뜻인데요. 그것과 관련된 거는 연구에만 매달려 있다가 되겠죠? 답은 2번입니다.